화력발전소가 밀집한 충남 지역 상공에 아황산가스 등 2차로 생성된 미세먼지가 서울보다 많이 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항공우주국 NASA와 국립환경과학원은 지난 5일 서울 등 수도권과 충남 지역에서 항공조사를 벌인 결과 이같이 분석됐다고 밝혔습니다. 2차 미세먼지는 석탄이나 유류를 태우면서 발생하는 대기 오염물질이 공기 중에 있는 미세먼지와 결합해서 생성되는 물질을 말합니다. 지난 5일 오전 11시부터 30분 동안 화력발전소가 많은 충남 당진과 태안, 보령, 서천 지역 대기의 아황산가스를 측정한 결과 0.004에서 0.011 ppm 검출됐습니다. 이는 같은 날 오전 9시쯤 서울 상공에서 측정한 아황산가스 결과치보다 최대 2배 이상 높은 수준입니다. 당시 서울의 미세먼지 수치는 세제곱미터당 65 마이크로그램으로 충남 지역보다 높은 편이었습니다. 국립환경과학원 관계자는 2차 미세먼지 유발 물질을 봤을 때 정유시설이나 화력발전소가 주요 원인이라는 점이 확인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우리나라와 함께 국내 대기질 공동조사를 진행 중인 NASA는 항공조사를 15에서 16회에서 20회로 늘리고 측정 시간도 120시간에서 140시간으로 늘렸습니다. 한반도 대기오염 상황이 그만큼 연구 가치가 있다고 NASA 관계자들은 설명했습니다. NASA는 한반도 대기환경 측정 분석 결과를 내년 6월에 발표할 계획입니다.